우리는 이곳에 왜 태어났고 왜 살아가고 있을까? 어떤 이는 그냥 살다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고 죽으면 세상도 나도 없어진다고 한다. 석가모니는 이를 단견이라고 설하셨다. 또 인간의 몸을 얻기 위해 얼마나 간절했는지 다음과 같이 설하신다. 비구들이여, 눈먼 거북이가 100년에 한 번씩 물 위로 떠올라서 멍에의 한 개 구멍 속으로 목을 넣는 것이 한 번 악도에 떨어진 어리석은 자가 인간의 몸을 다시 받는 것보다 더 빠르다고 나는 말한다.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? 비구들이여, 그곳에서는 법다운 행위가 없고 바른 행위가 없으며 유익한 행위가 없고 덕스러운 행위가 없기 때문이다. 그곳에는 서로를 잡아먹는 약육강식만이 있을 뿐이다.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확률은 10의 64제곱을 불가사의라 하고 10의 68제곱은 무량대수라고 한다. 천억 다음에 조경해라고 한다. 그 많은 숫자 가운데 지구에서 인간으로 태어날 확률이 100경조분의 1이라고 한다. 역겁나노의 존재인 셈이다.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우연의 일치다. 우연의 일치가 수천만 번 반복돼야 우리라는 단어가 만들어진다. 이렇게 어렵게 만난 인생이 악업에 물들어 엉터리 인생을 산다면 이 얼마나 억울한 일인가? 또 내가 얼마나 간절하게 원하고 빌고 노력해서 이 땅에 왔는데 돈, 권력, 쾌락에 몰입된다면 이처럼 허망한 일도 없을 것이다. 공자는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것은 명덕의 편린에 지나지 않는다 하였다. 명덕이 무엇인가? 세상에서 가장 큰 학문이라 말하지 않았던가? 대학은 지어지선이라 했고 이는 지극하고 지극한 선에 머무르는 마음인 것이다. 빛이 없는 무명에서 마음을 선의 빛으로 가득하게 하는 것이 명덕인 것이다. 31TV.